조용한 마을이 아수라장으로 변한 건 한순간이었습니다. 커다란 폭음과 함께 치솟아오른 불길.
인데요. 화재가 난 것 같아갖고요. 사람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천막하고 붙었네. 어우.
화재가 벌어진 건 지난 6일 새벽. 신속한 진화 작업에 불길은 금세 잡혔지만 화마가 휩쓸고 간 자리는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붕어빵 팔고 오뎅 팔고 옆에 콩 팔고.
2년째 이곳에서 노점을 운영했던 그녀에게 붕어빵 기계와 트럭까지 몽땅 타버린 눈앞의 현실은 너무도 가혹합니다. 사건의 진실은 CCTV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불이 나기 5분 전, 화영 씨가 장사를 하던 노점 근처로 누군가가 다가갑니다.
지금 기름통 들고 있는데?
한동안 천막과 트럭 사이를 오가며 주변을 살피는가 싶더니 일순간 불이 붙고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그 뒤 검은색 차를 타고 유유히 현장을 벗어난 인물.
내가 뭐 정신병자가 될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이 물어보기 너 원한 산 거 있냐, 뭐 한 거 있냐. 없다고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의심스러운 인물이 없다는 화영 씨. 그런데 화재가 있기 며칠 전 그녀에겐 석연치 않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비마저 추적추적 내리는 깊은 밤, 이번에도 검은색 차를 타고 온 누군가가 영업이 끝난 화영 씨의 노점을 찾아옵니다. 수상한 인물이 방문한 뒤 화영 씨는 가장 아끼던 물건을 도둑맞았습니다. 그건 바로
빵틀.
주위에 빵 묻은 사람이 아닐까. 하나를 없애버리면은 이 손님이 자기한테로 오는다는 그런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붕어빵 틀을 훔쳐가고 노점에 불을 낸 범인은 정말 동종업계 상인일까요? 사실 화영 씨가 영업을 하는 장소는 주변 상인들이 모두 부러워하는 곳이었습니다. 주말엔 농산물 직거래 장터까지 열려 수많은 방문객이 찾는다는 이곳.
분명히 누군가 우리가 여기서 장사하는 걸 싫어하는 누군가일 것이다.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마켓 사람들이 자꾸 민원을 넣는데 저기 안 치우니까 그쪽에서 한 거 아니냐.
직거래 장터 상인 중 누군가가 화영 씨의 영업을 방해하는 것 같다는 겁니다.
여기 마켓에서 비슷한 물건을 팔아서 신고도 많이 했고 불을 낸 것 같다는 소문이 막 돌더라고요.
그거는 거기는 노점이라 소문이 났고.
새벽에 났으니까 우리는 없을 때잖아.
굳이 불을 낼 이유도 없고 알리바이도 확실하다는 사람들. 그런데
뒤에 불이 두 번이나 어떻게 불이 두 번이나 나냐고.
네?
전에도 한 번 났었잖아요.
지난 2월에도 이곳에서 불이 났다는 겁니다. 당시엔 CCTV가 없어 단서는 찾을 수 없었지만 이때도 방화가 의심됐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두 번이나 벌어진 끔찍한 화재. 더 기막힌 점은 그 화재의 피해자가 모두 화영 씨란 겁니다.
다시 한번 또 재개를 하려고 살아볼만 하면 터지고 살아볼만 하면 터지니까
화영 씨의 노점에 자꾸만 불을 지르는 방화범. 그는 대체 누굴까? 경찰에서 CCTV에 남은 단서를 추적한 결과 마침내 범인이 검거됐습니다. 그런데
잡아보니 아, 참 기가 막혀서 라는 사람이더라고요.
씨가 누군데요?
제가 콩을 납품을 했던 사람이에요. 나에 대한 소문을 이상하게 퍼뜨려가지고 그거에 대한 다툼이었지 없어요. 내가 자기하고 잤다고, 그 사람이 내가 자기 거라고 그랬대요.
불을 지르기 전 방화범이 먼저 피워 올린 건 그녀에 관한 추문이었습니다.
아니, 그럼 좋아한다는 표현을 그럼 방화로 했다는 것처럼 보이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밖에 없죠.
하지만 화영 씨의 노점에 불을 지른 고 씨는 지금 불구속 상태입니다.
몸이 안 좋다는 이유로 지금 풀려갖고 지 멋대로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를 직접 만나 얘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죠? 아, 저 SBS 궁금한 이야기와에서 나왔어요.
나는 아이, 그 시끄러워요.
왜 저지르신 거예요?
아이,
본인이 좀 이상한 소문을 내고 다녔다는데.
그 내 스타일이 아니라니까. 내가 미쳤다고 좋아해.
아무래도 고 씨의 범행에는 진짜 이유가 따로 있는 듯합니다.